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반영구 디자인 왜 못하나 <laughs> 학원이나 개인 수강할 때 그렇게 열심히 배웠는데 왜 안 되나. 네, 스텔라예요. 아, 상태가 안 좋네요. 자꾸 꺼지고. 반영구 디자인을 우리가 왜 못하나. 저도 뭐 제 경험에 비추어서 얘기하자 그러면은 저도 그걸 깨닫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반영구 할 때 눈썹, 눈썹 이 디자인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디자인을 하냐 못하냐, 그거에 따라서 손을 놓게 되냐 계속하냐, 그 기로에 설 가능성도 상당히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 초보일 때 일할 때 이 짝짝이 나오는 거, <laughs> 그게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가지고 아 도저히 안 되겠다, 그만둬야 두고 때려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제가. 근데 그동안 해온 게 아깝고 들인 돈이 아까워가지고 <laughs> 이거를 막 이, 이, 이것저것 자료 막 찾아보고 막 개고생해가지고 저도 터득을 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아, <laughs> 제가 제 나름 비법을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저도 정말 힘들었어요. 우리가 연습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처음에 하는 게 이거 연습이에요, 디자인. 개인 수강을 하던 학원에서 하던. 근데 제일 중요한 게, <laughs> 정말 제일 중요한 게 이 눈 평면에 있지 않고 입체에 있다는 거예요. 그 입체랑 평면, 그 감을, 그걸 몰라가지고 우리는 연습할 때 입체에다 연습을 안 해요, 보통. 제가 모든 학원이나 개인 수강이 그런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대부분은 평면에다 연습을 해요. 근데 눈썹은 입체에 있다는 거예요, 입체. 그래서 평면에다 눈썹 그리는 거랑 입체에다 그리는 거는 완전 딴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은 게 그거. 그러니까 요즘도 뭐 가끔 댓글 오면 학원에서 뭐지? 이거 연습 정말 많이 하고 몇백 장을 했는데 사람한테 직접 하질 못한다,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실제로 입체에다 그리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람한테. 정 데모해줄 사람이 없으면 내 눈썹에다라도 열심히 그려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입체에 대한 감이 생겨요. 그게 생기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노력하면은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는 문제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은 항상 오른쪽, 왼쪽이 있어요. 오른쪽, 왼쪽이 있는데 그게 대칭인 사람이 드물어요. 이 비대칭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전 처음에 초보일 때 시술할 때 그냥 화면 막 그리고 그냥 <laughs> 그리고 뭐 얼추 그냥 완전 짝짝이는 안 나오겠는데 지금 짝짝이가 다 나왔는데 이 비대칭이라는 거를 손님들한테도 우리가 고지를 해줘야 되고 상담할 때 우리가 비대칭이 어느 정도인가 그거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근데 처음에는 입체에 대한 그런 시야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잘 몰라요. 그래서 계속 그리면서 이게 왜 안 되지, 안 되지, 왜 계속 짝, 미세하게 짝짝이가 계속 나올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도. 근데 사람은 우리가 우리 실, 힘, 실력으로 기술로 해줄 수 있는 데는 한계란 게 있어요. 이게 비대칭이 살짝 비대칭인 거는 우리가 교정을 해줄 수 있지만은 비대칭이 심한 거는 교정을 못 해줘요. 그래서 손님한테 상담할 때 비대칭이 심하다, 그걸 고지를 해줘야지 짝짝이가 살짝 나와도 손님이 항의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상담할 때는 할 때 그런 거를 좀 볼 줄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근데 처음에는 그게 눈에 안 들어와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하다, 하지만 하다 보면은 입체에 대한 감이 생기고 디자인 하기도 상당히 쉬워져요. 그리고 다음으로 중요한 게 이 중심. 중심은 맞춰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저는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중심, 중심을 맞춰주면은 웬간한 거는 맞출 수가 있어요. 대칭을. 비대칭이 완전 심하고 틀어진 사람 아닌 다음에는 이 중심은 여러분들이 맞춰주셔야 되는데 이 중심이 틀어지면은 아무리 끝에 맞춰도 다 짝짝이로 보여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실방에 오셔가지고. <laughs> 뭐 안 되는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제가 아는 거면은 대답해 드릴게요. 그래서 연습할 때 이제 한 세 가지, 네 가지가 또 있는데 자세, 시술하는 위치가 어디냐가 또 나중에 깨달았는데 그게 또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쪽에 있어가지고 위치를 잘 설명을 못하는데 위치를 어디에서 시술하냐에 따라서 시야에 오른쪽 왼쪽이 다 들어와요. 아, 이 얘기 마저 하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그거는 이제 시술자의 위치, 그거는 또 다음에 해드리고, 색상이 자꾸 빠진다. 이거 이제 댓글 주신 분이 있는데 색상이 빠지는 거는 <laughs> 색상이 빠지는 거는 깊이가 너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옛날에 올려놨던 동영상 보고 댓글이 올라왔는데 피부 뭐 찢어지겠어요 하고 이런 댓글이 올라왔는데 이 색상이 오래 안 가고 자꾸 빠진다. 이거는 사람이 우리가 보통 반영구 할 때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이쪽 저쪽 누라고 다 배우거든요. 근데 그거는 피부에 따라서 다 틀려요. 조금씩 미세하게 틀려요. 피부에 따라서. 피부가 정말 두꺼운 사람은 정말 두꺼우신 분들이 있어요. 나이 드신 분들. 그런 분들은 정말 깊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지방층이 많으신 분들. 지방이 기름이기 때문에 아무리 거기다 넣어도 색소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표피, 진피가 있는데 진피 초이까지는 넣어주셔야 이게 빠지질 않아요. 제 주변에 어떤 아는 친구도 엠보를 하는데 색소가 안 들어가니까 다섯 번도 해주더라고요. 근데 저도 예전에 엠보 할 때 이런저런 자료를 많이 봤는데 엠보 처음 배울 때 그런 자료에 나오는 사시, 그런 사진들은 사실 다 허상이 많아요. 실제로 그렇게 해놨을 때 색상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조금 깊이 들어가요. 피부에 따라 깊이가 틀려진다는 거. 머신을 하건 엠보를 하건. 그래서 피부 상태를 보고 일 차, 감이 없으면 일 차 했을 때 하고 나서 탈각 됐을 때 색소가 안 나왔다 그러면은 이 차 때는 그것보다 조금 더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죠. 머신이건 다 그래요. 피부에 따라 이 들어가는 깊이가 다 틀려진다는 거. 이제 그거를 아시면은 좀 하기 편하시죠. 그래서 몇 번 하다 보면 그 감이 있으면은 피부 타입을 볼 줄 알게 되면은 뭐 색소 넣는 거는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초보이신 분들, 그런 분들도 디자인, 디자인을 제대로 못하면 그 스트레스가 어마무시하고 시술할 때도 진도가 안 나가요. 손님이 일단 이게 오케이 돼야지 시술을 하는데 그 디자인을 손님 마음에 들게 오케이 못 해주면은 진도도 안 나가고 크레임 걸리는 게 제일 많이 걸리는 게 이 디자인이에요. 짝짝이 나온 사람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여러분 주변만 봐도 짝짝이 이렇게 제대로 안 하고 짝짝이로 해놓은 눈썹 문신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디자인만 잘해도 반영구 하면서 스트레스는 확실히 줄어든다는 거. 그래서 뭐 어떤 방식으로 디자인을 하건 간에 중심을 맞춰주고 손님한테 시술하기 전에 내가 이 손님 눈썹을 파악을 해가지고 비대칭이 심하다는 거를 손님한테 고지를 해주고, 그 비대칭이 뭐 심하던 약간 있던 고지를 해주고, 그 와중에도 내가 어느 정도 노력을 해서 비대칭을 이 정도는 줄여줄 수 있지만은 뭐 심한 경우는 완전히는 못 줄여준다. 그런 거를 고지를 하고 시작하면은 스트레스를 훨씬 덜 받고. 그렇죠. 제가 처음에 이제 초보일 때 할 때 내가 봐도 짝짝이에요. 눈썹이. 잠을 못 잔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반영구 이제 하신 분들은 다 경험하셨을, 거의 대부분 이런 경험을 해요. 잠을 못 자요, 밤에. <laughs> 걱정돼서. 그리고 이게 짝짝이로 시술을 했다. 그러면은 뭐 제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 이레이저라고 액체가 있어요. 근데 시술 직후에는 그거를 투입만 하고 살짝 벌려주면 그게 싹 빠져요. 머신으로 안 넣어줘도. 근데 좀 이상하다 싶으면은 뭐 손님한테 얘기할 거 없이 그냥 그 이레이저 써가지고 빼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예요. 좀 잘못 시술했다 싶으면은. 자, 제가 뭐 알고 있는 노하우인데 디자인하는 방법이나 그런 거는 뭐 다른 동영상에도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하시고 요런 것만 주의해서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안녕 여러분. 오늘 어떻게 지내셨을지 모르겠는데 항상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사세요. 스텔라였어요. 안녕.